공진택이 진상구가 공마리 뺑소니 사고의 진범이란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이날 고필승과 김지영의 결혼식장에 기자들이 몰려들었고 고필승과 김지영은 결혼식을 중단하고 집 앞에서 기다리는 기자들을 피해 도망쳤습니다. 고필승은 인터넷 기사를 확인하는 김지영을 만류했고 시간이 지나면 사람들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될 거라며 안심시킵니다. 그러나 김지영은 고필승이 잠든 사이 홀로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김지영은 자살로 위장했다는 의혹에 대해 해명했지만 기자들은 도리어 고필승이 김지영이 박도라라는 것을 알고 드라마에 캐스팅했다며 비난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공진택은 양자 입양을 보류했고 김선영은 고필승이 기자들과 대중들에게 오해를 받게 되자 김지영을 만나 따귀를 때리며 분노를 합니다. 결국 김지영은 고필승과 이별을 결심하고 잠적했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고필승은 김지영을 찾아냈고 도망가는 건 언제라도 갈 수 있다며 그 전에 할 수 있는 건 해보자며 다독였습니다. 고필승은 집으로 돌아가 가족들에게 과거에 도라가 죽었던 게 자신 때문이라고 밝히는데요. 황정식이라는 재연 배우가 누군가의 사주를 받고 광고 미팅을 빌미로 일부러 도라를 호텔로 불러서 스폰 누명을 씌운 거고 박도라는 절대로 스폰이 아니라며 믿어달라고 했지만 안 믿어주자 박도라가 죽은 것이라고 전합니다. 이후 도라가 다시 살아 돌아왔는데 또 외면을 하냐며 평생 후회하며 살고 싶지 않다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하지만 김선영은 불구덩이 속으로 들어가는 걸 부모가 돼서 어떻게 가만히 있냐며 못마땅해합니다. 고필승은 세상 사람들이 떠드는 얘기들 다 진짜가 아니라며 믿고 조금만 기다려달라고 했습니다. 고필승과 김지영은 다행히 스폰 루머를 조작한 재연배우 황정식을 찾아냈고 김지영은 그 앞에 무릎을 꿇는데요. 김지영은 누명을 벗겨달라며 애원했고 황정식의 어머니 역시 아들을 타일렀습니다. 결국 황정식은 기자회견을 열어 돈을 받는 대가로 스폰 루머를 조작했다고 고백했고 김지영은 박도라의 이름에 씌워진 스폰 의혹을 벗게 됩니다. 그러나 대중들의 비난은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한편 공진택은 고필승과 김지영의 결혼식 때 기자들에게 제보한 사람이 공진단이라는 사실을 듣고 분노합니다. 이 가운데 진상구는 홍혜교를 만나 거액의 돈을 요구했습니다. 의심하는 홍혜교에게 진상구는 앞서 공마리의 사고를 사주한 게 자신이라며 공범에게 줄 돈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홍애교는 공진단에게 급하게 필요하다며 오억을 빌려달라고 하는데요. 공진단은 돈을 건네줬고 수상한 홍애교를 미행했습니다. 진상구를 발견한 공진단은 주먹을 날렸고 화들짝 놀란 홍애교는 때리면 안 된다며 내 아빠라고 밝힙니다. 그 가운데 공진택은 공마리에게 돌진해 교통사고를 일으켰던 뺑소니범을 찾았고 뺑소니범은 누가 시켜서 그런 거라며 진상구의 이름을 실토했습니다. 다음화 예고입니다. 누명을 벗었지만 당장 배우로서 재기하는 것에 어려움을 느낀 박도라는 가족들과 칼국수집을 개업하기로 결정합니다. 한편 공진단은 진상구가 아버지라는 말에 돈이나 뜯어가는 게 무슨 아버지냐며 소리치고 홍애교는 진상구가 공진단을 위해 공마리 뺑소니까지 꾸민 사실을 알립니다. 공진택은 진상구가 누구인지 조사를 했고 결국 공진단을 사무실로 부릅니다. 이 시간에 왜 불렀냐며 묻는 공진단에 공진택은 갑자기 뺨을 내려치는데요. 공진택이 아무것도 모를 거라고 생각했던 공진단이 당황하는 장면이 비춰지며 예고편은 끝이 납니다. 공진택이 진상구와 공진단의 관계까지 알게 됐을지, 그래서 공진단과 홍애교를 내쫓게 될지 궁금증을 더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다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